한 사람의 일생은 작품과도 같다. 음악도 사람의 일생과 마찬가지라고 히사이시 씨가 아까 말했지요. 시작이 있고 고조되는 부분이 있고 끝이 있으니까요. 저는 아까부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의 교육이나 상식 속에서는 자신의 일생이 작품이라는 생각이 완전히 사라지고 있다고요. 인생은 정말로 작품인데 말이에요. 수행이라는 말은 그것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폭풍우를 맞는 일이나 좌선이 무슨 효과가 있나 싶지요. 그 전형적인 예가 센니치 카이호교입니다. 7년에 걸쳐 히에이산의 영험한 장소들을 걸어다니기도 하고 9일 동안 먹거나 마시거나 자지 않고 계속 앉아 진언을 외기도 하는 가혹한 수행이지요. 그런 짓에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지 몰라요. 하지만 그 수행을 마친 사람은 대아살이라는 호칭을 얻습니다. 수행을 거쳤다는 사실이 곧 공적이 되고 그 사람 자체가 하나의 작품으로 간주되는 거예요. 대아살이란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라는 뜻이고 굉장한 경이의 대상이지요. 교토의 옛 황궁에도 들어갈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절대 신발을 신고 들어갈 수 없는 곳에도 신발을 신은 채 들어갈 수 있다고 책에서 읽었어요. 그 정도로 위대한 업적, 위대한 작품이라는 뜻이지요. 사람의 일생이 작품이라는 사고방식과 수행은 떼려야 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일이라면 수용하지 않는 태도를 보여요. 그러나 주어진 재료가 무엇이든 우리는 그것으로 평생 작품을 그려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해봤자 무슨 소용이냐는 생각이 드는 일도 새로운 의미를 가지게 되지요. 설령 싸구려 캔버스와 지저분한 물감밖에 없더라도 그것으로 최대한 그려내야 하는 것이 일생이라는 작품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자신에게 그런 과제가 있다는 느낌을 암묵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것이 수행 같은 형태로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서머셋 몸이 쓴 달과 육펜스에서 타히티의 선장이 자신을 내 나름대로는 예술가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하잖아요. 나는 생활 자체를 통해 아름다움에 대한 정열을 표현한다 같은 의미의 말이었지요. 지금 그게 생각났어요. 내 일생은 작품이다 라는 사고방식이니까요.
인간은 모두 예술가라는 사고방식이 사라졌기 때문에 예술이 약해진 거예요. 예술이란 음악이면 음악, 그림이면 그림, 그 분야에서 무언가 한 가지를 끝까지 밀고 나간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거기에서 가치를 발견하느냐 하면 자신의 일생과 겹쳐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내 일생도 이렇게 완성하고 싶다는 마음을 그 작품에 공명시킬 수 있고 거기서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이 살아가는 의미를 신에게 귀속시키면 편할지도 모르지만 그건 게을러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작품이어야 합니다. 각각의 일생이요. 사람은 작품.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왜 하는지 알 수 없는 일에 노력을 기울이는 행동도 이해할 수 있게 되지요. 타인이 가진 삶에 대한 태도가 자신과 달라도 그건 그 사람의 사정이라고 서로 이해할 수 있고요. 제가 읽어드린 부분은 이웃집 토토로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음악감독으로 유명한 히사이시조와 일본의 대표적인 지식인, 뇌과학자 요로 다케시의 대담집 그래서 우리는 음악을 듣는다의 일부분입니다. 음악과 뇌과학의 대가인 두 사람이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는 과정을 읽고 있으려니 마치 제가 그들과 같은 장소에 머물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 인문학에 특별히 조예가 깊지 않더라도 이들의 대화를 쫓아가는 것은 무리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들이 같은 분야의 사람이 아닌 서로 다른 분야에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용어를 남발하지 않고 소통을 위해 최대한 생활어를 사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시각과 청각, 촉각 등 감각에 대해, 때로는 음악과 미술, 언어와 글에 대해 이야기하고 동양과 서양에 대해, 노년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서로의 말이 전해지는 과정이 나선형으로 펼쳐져 책 초반과 책 후반의 이야기가 너무나 달라져 있죠. 이 책은 쉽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지적인 향유를 할 수 있는 책으로 뇌과학과 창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만족할 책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애정은 신비한 심리학 사전을 더 풍요롭게 합니다.